이 사슴 옷을 입고 나왔을 때 또 승리를 거둔 적이 있었죠.
예.
그래서 승리를 보는 옷입니다.
예. 승리를 위한 유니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예, 확실히 김정우 선수에게 결승전 전에 당했었던 이런 굴욕을 결승전 안에서 뭔가 이제 갚아줄 수 있을 만한 좋은 기회를 잡았어요. 저그를 상대로 워낙 이제 화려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저그가 진짜 꽁꽁 묶여서 아무것도 못하게끔 만드는 김택용 특유의 견제 능력과 그 다음에 칼 타이밍의 경기를 끝내는 이런 그 경기 방식을 과연 김정우 선수를 상대로 어떻게 이제 보여주게 될지 궁금합니다.
예. 그러니까 대국민 스타리그에선 승리를 했죠. 사슴 옷을 입고. 하지만 사슴 옷을 입고 김정우 선수에게 당하면서 눈썹이 사라져 버렸거든요. 하지만 그 개인 방송에서의 그런, 그때는 뭐 약간 그 레슬링 같은, 프로 레슬링 같은 그런 느낌의 경기 아니었습니까? 이런 공개된 자리에서의 그런 경기라면은 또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있겠죠.
네, 이에 맞서는 김정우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김택용 선수를 무너뜨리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6년 만에 다시 한번 우승을 노리고 있어요.
네, 결승전에서 이 유명한 두 명의 선수가 결승전에서 뭔가 서로 간에 경기를 펼쳐 보인 적은 없었다라는 게 신기할 만큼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종족에서 너무나도 멋진 모습을 보여줬었던 두 선수들입니다. 예, 확실히 스타일이 있죠. 김정우 선수는 그냥 막을 테면 막아봐라 라고 처음부터 들어가는 아주 정교한 공격. 정말 사냥 패턴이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거를 수비하고자 아무리 몸을 숨겨도 지금 피할 수가 없는 김정우의 강력한 공격을 과연 김택용 선수가 어떻게 무력화시킬지도 좀 궁금합니다.
예. 특히나 이 비슷한 식의 빌드 시작을 했던 그 경기들이 연달아 두 번씩 있었지 않습니까? 김승현 선수와 경기에서도 그랬고 김명운 선수와의 그런 경기에서도 그랬고, 이게 알고도 막기 힘들다는 그런 김정우 선수의 그런 사냥, 과연 김택용 선수가 오늘도 막아낼 수 있을까요?
네, 변화무쌍한 사냥법을 보여주면서 상대를 쓰러뜨리고 있는 김정우 선수입니다. 자, 오늘 경기 승리 따내고 최고의 자리에 올라서면서 자신 눈썹까지 지킬 수 있을지 1세트 경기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오늘 김택용 선수는 이 속에 화가 끓어오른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 분노, 예, 쌓일 만큼 이 결승전에서 한 번에, 한 방에 그냥 다 터트려 버려야 되겠죠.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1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반트 365 대국민 스타리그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한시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입니다. 최고의 토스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이번 반트 365 대국민 스타리그에서 김택용 선수가 승리를 따낼 수 있을지, 김정우 택시의 먹잇감이 될 수가 있을지.
네.
이에 맞서는 5시는 김정우 선수예요.
네, 서로 간에 이제 서킷 브레이커에서 첫 번째 세트 출발인데 언제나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전제 승부에서의 첫 번째 경기가 가져다주는 심리적인 어떤 이득 그리고 패했을 때의 압박감 이런 것들은 두 번 설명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이런 부분이긴 한데 서킷 브레이커 안에서의 김택용 선수의 성적은 5승 1패 그리고 이제 김정우 선수의 성적은 2승 2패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김정우 선수가 만약에 이번 경기를 잡았을 경우에는 두 번째 경기 글라디에이터의 성적이 이제 2대 0이기 때문에 확실히 좋은 흐름, 자신이 말한 대로 그냥 굳이 4세트 매치 포인트까지 가지 않아도 경기를 승리할 수 있을 만큼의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예, 그런 1세트에서의 그런 위기감 한번 느껴봤었지 않습니까? 그 기세 좋았던 김승현 선수에게 1세트를 패배한 이후에 연달아 스트레이트로 3경기를 잡아냈던 김정우 선수, 그때의 그런 그 경험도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김정우 선수 같은 경우는 조금 경기가 불리한 스코어로 흘러간다고 하더라도 잘 안 흔들려요. 굉장히 강한 멘탈을 보여주면서 잘 안 흔들리는 이런 플레이를 하는데, 자, 김택용 선수가 최근에 저그전에서 많이 보여주는 이제 zealot 찌르고 그다음에 앞마당 확장 기지를 가져간 이후에 연타석으로 들어오는 어쨌든 운영 방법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김정우 선수가 생각을 해가지고 온 것 같아요. 그냥 눈 딱 감고 앞마당부터 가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상대방의 공격을 무조건 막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경기를 주도적으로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을 김정우 선수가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빌드가.
네.
예, 안전하게 오버풀로 시작을 했고요. 또 이게 기본적으로는 포지를 먼저 짓는 것이 프로토스이지만 이렇게 게이트웨이를 먼저 지었을 때 overlord로 빠르게 확인을 하고 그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첫 번째 정찰을 통해서 이걸 확인했다는 것은 딱딱 맞춰서 수비를 할 수 있다는 걸 뜻하지 않습니까?
네, zealot이 나오는 양을 일단은 게이트웨이를 overlord가 비추면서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글링을 활용을 할 수도 있겠고, 김정우 선수가 여차하면은 저글링을 상대방 생각보다 조금 더 빨리 확보를 해서 단 몇 개라도 본진 안쪽에 들여보내게 된다면은 앞마당에 넥서스는 소환이 될 수 있으나 본진 안쪽에서 테크 트리를 확보를 하기 위해서 가스를 먹는 probe들이 일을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네. 네. zealot 한기 남았고 정찰은 상대적으로 늦습니다. 5시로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예, 계속된 그 눈치 싸움이 또 치러지겠네요. 이 게이트웨이가 뭐 두 개도 아니고 한 개로 시작했다는 것은 어떻게든 막 초반에 피해를 입히면서 어쨌든 넥서스를 짓긴 지어야 되니까요. 근데 그렇다고 마구막 지을 수도 없는 거고 서로 눈치를 막 보면서 최대한 방어 병력을 적게 뽑아가는 그런 상태에서 드론이라던가 넥서스 또 테크 쪽에 신경을 서로 쓸 겁니다.
네.
네.
네, zealot 하나가 일단은 저글링이 바깥쪽으로 나갔는데 본진으로 안 돌아오네. 그러면은 zealot 찔러볼 거야. probe 하나가 있으니까 한번 찔러볼 거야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자, 지금 예, 저글링의 양은 예, 돌아왔네요.
저글링 나와서 기다리고 있고요. 네.
네.
추가 저글링도 나왔습니다.
zealot이 까다로운 위치에 서 있고 probe는 왔다 갔다 상대방의 신경을 긁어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네.
예, 최대한 또
앞마당 hatchery 완성 시기도 보고요.
예, 이 좁은 길목에서 싸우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저글링이 또 양쪽에서 막 덮쳐드니까 어떻게든 또 둘러싸이지 않으려고 막 무빙 샷 계속하는 zealot이었죠.
어우. 네.
네.
그렇죠.
시간 버는 게 필요하니까요.
왜냐면은 지금 저그가 가스도 잠깐 파고 그다음에 저글링이 speed up이 될 가능성도 지금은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zealot을 지금은 함부로 쓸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김택용 선수는 zealot 두 기를 본진 입구 쪽을 수비하는 데에다가 놓고 앞마당 넥서스를 돌리겠다 이 생각을 지금 하고 있죠.
예, 그리고 상대 의도 파악을 위해서 다시 한번 probe로 정찰을 가는 거고요.
네.
저글링이 추가되는 그 수라던가 이 속도가 빨라지는지를 확인하기 위함이죠.
그렇죠.
네. 저글링으로 입구 쪽 살짝 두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캐논 하나라도 완성되기 전까지는 최대한 지금 zealot이 자리를 잡고 난입을 지금 허용하면 안 됩니다. 가장 지금 김정우 선수가 눈독 들이고 있는 것은 본진 난입일 테거든요. 네, 이제 캐논 완성되네요.
그렇죠. 예, 쉽게 들어갈 수는 없지만 어찌어찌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면 거의 뭐 경기를 파괴시킬 만큼의 그런 엄청난 피해를 입힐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본진 안쪽에 한 3개, 4개 들어가면 그 경기는 진 거죠.
예.
김택용이 아무리 이제 손이 정교하고 빠르다고 할지라도 김정우의 컨트롤은 또 알아주는 거니까. 자, probe가 본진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후에 저글링을 더 뽑을 채비를 하고 있는지 lair를 올라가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잡혔고요.
오. 그렇죠. 정찰 병력 끊어냈고 현재 트리플 돌리고 있는 김정우 선수예요.
네. 그리고 hatchery를 이런 식으로 건설을 했을 때는 타이밍을 좀 히드라 위주로 잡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런 것들에 대한 김택용 선수가 정찰을 어떻게 해낼 수 있는가가 또 궁금합니다. 중요합니다.
네.
예, 정찰도 정찰이고 또 이 상대 발전 속도가 빠르다는 것을 대비해서 hydralisk den을 지어놓고 그에 대한 대비도 해줘야 되겠습니다.
네.
저글링을 추가로
자, 건물 지었죠? 이제 저그 본진.
예.
네.
여기서 hydralisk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만약에 정말 그 가스가 필요한 운영을 할 거면은 최소한 6시라도 이제 hatchery를 피면서 이제 그 테크를 확보를 하거나 업그레이드를 치중하는 이런 경기 운영을 할 텐데 상대가 일단은 게이트웨이로 먼저 출발을 했고 앞마당을 안정화시킨 가운데 corsair가 뜬 이후부터 작전을 걸 만한 이런 그 경기 운영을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테크가 확보가 되기 전에 프로토스가 테크가 확보가 되기 전에 그냥 히드라로 꽉 밀어붙여서 그냥 경기를 끝내버리겠다라는 이런 욕심이 있어요.
네. 캐논으로 수비 준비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 자, 입구 쪽에 저글링 대치 상황.
예, 예, 저글링은 빠르고 지금 숫자가 어느 정도 되는 데다가 아직 corsair가 나타나진 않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약간은 그런 불안불안한 그런 상태거든요. 그렇다고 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zealot을 움직이는 것은 최대한 보는 거예요.
네.
예, 의도 파악을 하기 위해서 지금 나간 건데 따먹히게 되면 이게
아, zealot!
에워싸서 김정우.
못 빠지게끔 뒷선에서 지금은 잡아내고 또 앞에 숨어 있었던 저글링이 zealot 4개를 그냥 잡아버렸습니다.
네. 자, 그저 내려오는 병력을 잡아내는 성공을 했죠.
네.
예.
원래 저게 왜 zealot이 저 타이밍에 저게 나갔냐면은 궁금하거든요. 불안하거든요. 저그가 빨리 타이밍을 잡을까봐. 지금 어쨌든 저그의 타이밍 자체를 조금 느리게 할 수 있는 거는 다름이 아닙니다. corsair가 overlord를 최대한 좀 잡아주는, 그리고 신경 쓰이게끔 만들어주는 이런 플레이가 좀 필요합니다.
네.
예, 게다가 이 저그가 얼마만큼 병력을 뽑았는지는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또 게다가 가만히 앉아 있다가는 corsair가 나오기 전에 엄청난 숫자의 그런 빠른 hydra들이 달려오거나 뭐 이런 상황들이 좀 닥쳐오게 된다면은 경기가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으니까 병력을 어떻게든 소모하려고 나왔겠습니까?
네. 네.
소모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좀 보려고 갔다가 결국엔 다 잡혀버렸네요.
네.
네.
zealot 4기가 그냥 공중에, 히드라도 지금 마지막에 지금은
예.
추가 병력까지 올라왔습니다.
오는데요.
여기서.
자, zealot 또 죽어요.
자,
예.
Templar Archive 아직 완성 안 됐고 Dark Templar 안 찍혔는데.
4개. 아, 이러면 도안 8개가 잡히는 거죠.
예, 소수 히드라거든요.
예.
지금 현재 히드라가 많이 올라온 건 아닌데, 예, zealot들이 지금 앞쪽에서 다 죽었기 때문에 저 히드라 때문에 뭐 forge라든가 혹은 게이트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 날아갈 수밖에 없고, 요거에 대비를 해서 뒤쪽뿐만 아니라 본진 앞쪽에도 게이트웨이 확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이후에 올 수 있는 추가타를 막을 수 있거든요.
예, Dark Templar 한 기가 지금은 급선무죠.
네.
네. 자, corsair의 활약이 무엇보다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lair를 지금은 또 확보를 했고요. corsair가 지금은 overlord를 최대한 지금 잡아주지 않으면은 이후에 연속해서 들어오는 적의 병력 양은 더 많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포지로 공격 들어가고 있는데요. zealot 3개 보내나요?
예, 자, 어떻게든 이 다크가 나올 때까지 좀 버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죠.
어우.
그만큼 저 공일업이 되냐 마냐의 차이는 크니까요.
네. 아, 여기서 포지가 깨졌고요.
네. 자, 공일업은 됐어요.
야, 이러면 됐어요.
야,
야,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zealot 무빙은 성공이죠.
야, 예, 예, 저 사실 저거 되기 전에 저 굳이 아직 Dark Templar가 안 나오고 이제 포지가 터지는데 이렇게
여호.
네.
zealot 한 기 맞고 한 기 잡히고 할 필요가 있었을까 했는데,
공업이 됐어요.
네.
야, 저게 되네요.
야, 컨트롤로
공업은 됐습니다.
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Dark Templar가 가는데 overlord가 주변에
예.
저 Dark Templar 하나 때문에 지금은 어쨌든 좀 히드라를 좀 밀어낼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 이 타이밍에는.
예.
다크 하나.
네, probe만.
지금 한 개의 화력은 무시하고 지금 뚫고 들어가서 probe를 잡겠다라는 생각인데
네.
네.
어쨌든 지금 김정우의 생각대로 되고 있어요. 이건.
예. 그냥 다크가 어찌됐든 히드라를 다 썬다고 할지라도 probe만 잡아내면은 그 와중에 내 드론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득 아니냐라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지금 김정우의 플레이는.
바꿔주는 플레이하고 있죠. 안쪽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히드라 2개 추가 병력 또 나가요.
네.
예, 지금 캐논과 templar가 준비돼야 되겠는데요.
그렇죠. 캐논과 templar 그 기본 병력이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물론 그 공일업을 결국 완성시키기는 했는데 기본 병력의 어쨌든 양이 확보가 되지 않으면은 overlord speed up까지 해가지고 잔뜩 아까보다 조금 더 부자인 상태에서 올라오는 히드라를 이걸 막기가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예.
네, 속업까지 됐어요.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은 무빙으로 한 번만 피해주게 되면은 그 이후부터는 히드라 세상이 될 수 있단 말입니다.
예.
네, overlord 4기가 있습니다.
오, 게다가 다크는 있으나 마나한 그런 병력이고.
네.
캐논을 완성시켰습니다.
자, 계속 오죠.
예, High Templar overlord를 많이 끌어야 지금 타이밍에 히드라가 한 웨이브가 더 안 오는데, 자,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네.
예. 자, corsair를 통해서 히드라가 추가로 온다는 사실을 또 파악하다 보니까 캐논 숫자 늘려주는 건 굉장히 좋은데.
자, 위쪽에
와, 스톰!
오.
하나, 한 방이 사실 더 필요합니다. 아래쪽에 한 방이 더 필요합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예.
네.
자, mana 모으고 있는 그런 단계.
네. 자, 추가타, 예, 추가타.
여기서 한번
야,
이걸 또 버텨내고 있어요.
예, 기필코 지금은 어찌됐든 막아내면서 입구 쪽에서 lurker로 아예 나올 생각을 마라. 다음 테크 올라가기 전까지는. 근데 반응이 빨라요. 예.
아, 야.
김정우 놓치지 않습니다.
반응이 진짜 빠릅니다.
예, 역시 수준급 저그다 보니까 반응이 빠르네요. 저게 Dark Templar를 이쯤 돼서 쓴다는 거 누가 모릅니까? 김택용뿐만이 아니라 그 어떤 선수라도 그 어떤 프로토스라도 쓰는 편인데 이상하게도 김택용 선수의 그런 성공률은 굉장히 높았었거든요.
네.
네.
야, 근데 김정우 선수의 반응 속도 정말 최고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corsair 숫자를 어느 정도 살려놔야지, 안 그러면은 뭔가 이제 다른 체제로 변환이 됐을 때 High Templar를 또 학살하는 이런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겠고, 일단은 당분간은 미네랄은 많이 확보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가스가 일단 two가스이기 때문에 가스 병력을 왕창왕창 쓰지는 못할 거거든요. 예, 바로 그런 것들. 그러니까 히드라 체제를 조금 오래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위쪽에 그 아까 히드라가 잔뜩 overlord speed up을 해가지고 자신의 입구 쪽에 High Templar가 많지 않을 때 왔었던 공격을 막아낸 김택용 선수가 굉장히 잘한 플레이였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네요.
예. 오. 예. 그 뮤탈 가능성이 꽤 높아 보이는데요. 히드라 추가가 아까 이후에 없었어요.
네, 그거를 corsair가 살려져 있으니까 corsair로 계속 확인을 해야죠.
예, 그리고 이게
네. 자, 커세어가 저 아래쪽에서 센터 라인까지 살펴보면 상대방의 움직임을 주시합니다.
네.
예. 그러면서도 지금 observer tech까지도 탄 놓는 그런 단계라서 오, stop lurker.
아, stop lurker인데 자, 방생했어요 지금 일단.
오.
예.
뒤에 덫을 쳐놓고 있죠.
예. Lurker를 observer가 없는 상태에선 파악할 수 없으니까
오.
네.
자, 아예 모르고 있는데 저게 갑작스럽게 막 급습을 하면서 observer가 없는 단계에서 무리하게 나왔을 때 잡아먹겠다라는 그런 의도거든요.
예.
네.
히드라보다도 일단은 lurker 숫자를 조금 이제 확보를 소수만 해가지고 입구 쪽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지역에서 히드라를 왕창왕창 생산해서 상대방의 멀티 타이밍을 좀 압박하고자 하는 김정우 선수의 모습이 보이거든요. 자, High Templar가 지나가면은,
Templar 노리죠. 예.
네.
근데 저기서는 좀 때리기 애매하고요. 자, 두 개 한 번에
자, High Templar,
아, 여기서
잡으려고.
High Templar, 야, High Templar!
풀어야죠. 아, 잡았어요.
아, 이러면 뮤탈, 예, 이렇게 되면은 뮤탈 뽑은 효과죠.
예, stop lurker. 네, 저격 성공.
예, Mutalisk는 Scourge를 어느 정도 뽑고 또 상대 Corsair 숫자를 좀 Corsair가 펼쳐져 있을 때 숫자 확인은 제대로 한 상태에서 아직은 단계가 아니다 라는 생각으로 뒤로 미룬 것 같고요.
네, 일단은 two가스를 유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상대방이 High Templar와 Dragoon을 조합을 해서 히드라를 죽이면서 내려올 때 뮤탈스 소수 뜨는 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쓰리가스 확보한 이후에 체제를 바꿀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뚫고 나옵니다. High Templar 아까 그게 두 기가 안 죽었었으면은 지금 조합이 히드라에게 굉장히 강한 조합이거든요. 네, 추가 멀티 해야 됩니다, 김택용은요.
네. 병력 갖추고, 자, 추가로 Templar 두 개 더 뽑아서 지금 나와요.
예, 너무 급하게 나갔다가 싸먹히는 것이 최악의 상황이거든요. 자, 스톰 활용을 최대한 해가면서 예, 싸움을 해야 되겠죠.
한 방 잘 들어갔어요.
네, Dragoon이 앞쪽에서 버팀목이 돼줄 수 있는 이런 그 히드라를 상대로 아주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발맞춰 나가면서 6시 쪽을 압박을 하고, 아니면은 이제 나오는 척 하면서 6시를 바라보면서 지금 숨어있는 Dark Templar가 들어가서 드론을 좀 썰어주는 이런 식의 견제가 참 필요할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6시에 이제 3가스를 먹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Corsair가 죽으면은 Mutalisk가 순식간에 또 뛰쳐나와서 High Templar만 솎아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Corsair를 유지해야 됩니다.
네. 자, 위쪽으로 추가 확장 이어나가는 김택용 선수고요. 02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예, 근데 이게 저그가 저렇게 함부로 움직이다가 이게 스톰 때문에 제대로 싸움을 못하고 뒤로 빠지기만 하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기도 하거든요. 자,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거 잘못 들어갔다가 발업된 zealot들에게 갇혀서 그냥 다 잡힐 수 있어요.
네, 자, 12시 쪽으로 지금 히드라가 숨었다라는 정보는 지금은 없거든요.
어?
저 넥서스 완성될 때까지 좀 기다리고 있는데 아래쪽에 지금 대규모 병력의 모습을 드러냈다면은, 자, 넓은 데서 지금 히드라가 스톰 빼먹고 빨리 뒤쪽에 있는 요게 넥서스만 점사하고 뒤를 덮치든가 아니면은 12시를 경유해서 뒤로 빠지든가 할 수 있는 좋은 전술입니다, 지금.
어우. 야, 깨러 들어가지요. 네. 아, 거의 완성 직전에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좀 되면서 밀리죠.
예. 그리고 예, 살아서 돌아가는 거 가지고 좀 생각을 해 보던가 해야 되는데 일단은 Templar가 없다 보니까 Templar가 지금 정면에!
어우. 오! 세 방은 들어갔습니다.
자, 예.
확장 타임 빼앗겼어요.
네, 이게 지금 그 뒷선에 High Templar가 먼저 모습을 드러낸 거는 아래쪽으로 진행을 하던 진행 방향상에서 가장 뒤처져 있던 게 High Templar여서 상대방 히드라를 먼저 그 맞닥뜨리면서 위쪽에 Psionic Storm을 쓰기는 했는데, 결국 김정우 선수가 원하는 것은 추가 확장 기지를 못하게끔 만들면서 자신은 그동안에 유닛 생산에 좀 주력하는 게 목적이었거든요. 그 목적은 달성을 했습니다.
네.
예.
다시 복구를 준비 중인 김택용 선수.
예, 그러니까 뭐 힘 대 힘으로 싸우기에는 부담스러웠거든요. 러커가 있다 하더라도 옵저버가 있고 dragoon과 다수의 templar가 있는 입장에서는 적으로선 싸우기 싫은 그런 단계인데 상대가 딱 나오는 시기에 맞춰서 그렇게 뒤로 들어갔던 건 정말 좋은 판단이었던 것 같고, 예, 추가로 지금 12시에 동시 확장을 들어가는 김택용 선수는 지금 뭐 최고의 선택을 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지금 섣부르게 뭔가 경기를 끝내기 위해서 한 방 모아서 그냥 내려가는 것보다 조금 더 서킷 브레이커에서는 다른 자, 다른 옵저버가 지금은 없는데요.
오.
예. 지금 이제 왔네요. 그러니까 다른 김승현 선수라든가 이런 그 프로토스들이 보여주듯 굉장히 장기전 맵을 넓게 쓰는 이런 경기 운영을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낫다, 더 안정적이다라는 판단을 김택용은 한 것 같습니다.
세 개가 한 번에 왔죠?
그렇기 때문에 공격 타이밍을 잡는 것보다도 12시와 미네랄 확장을 동시에 먹으면서 자원력으로 상대방을 좀 압박하고자 하는 이런 그 생각이 있나 보네요.
네. 네, 소세질럿은 7시 쪽으로 좀 돌리고 있습니다.
예, 추가 확장까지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6시까지만 저그가 가져간 상태에서 프로토스가 12시 먹고 서로 싸운다 하면은 프로토스가 좋거든요, 확실히.
네.
뭐 defiler가 나오고 defiler의 좀 스킬을 통해서 프로토스의 병력들을 무력화시킬 수 있긴 있는데 아직은 consume 개발까지 된 상황도 아니고 plague도 없으니까요.
네, 리버를 빨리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강한 공격, 강한 견제를 하기 위해서 뭐 셔틀을 많이 쓰는 상황도 아니고 12시와 미네랄 확장 기지를 동시에 가져가면서 시간을 적에게 조금 더 준 이런 그 상황이라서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이렇게 됐다면은 상대의 하이브 이후에 유닛 조합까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리버까지 미리미리 지금은 확보를 해놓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김정우 선수의 멀티하는 방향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김택용을 상대하기 위해서 멀티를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갖고 온 것 같거든요.
네.
견제의 틈이 없어요. 멀티와 멀티 사이가 만약에 넓다면은 그 주력 병력으로 그 사이에 파고들면서 상대가 그 주력 병력을 상대하고 있을 때 다른 구역으로 그 견제를 떠나기도 하는 것이 김택용의 플레이 중에 하나인데 그럴 틈이 없게끔 지금은 멀티를 굉장히 안정적으로 옆에다가 옆으로 계속 멀티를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견제할 빈틈이 지금은 김정우 선수의 본진 쪽에는 없어요.
그렇죠. 네.
멀티랑 이 본진 쪽에는 견제할 틈이 없습니다.
양쪽으로 들어오는 공격을 다 막아낼 수 있는 병력 구성이고요.
네.
예, 그래서 저 저글링들의 그 adrenal glands 업그레이드와 defiler가 필요한 단계인데, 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당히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네.
defiler가 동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힘싸움, 정면 대결은 쉽지만은 않아요.
어우.
templar.
네.
자, 양쪽 위에 머리 위로 한번 제대로 들어가고요.
근데 templar가 3기?
자, 양쪽.
자, 그리고 예, Dark Templar도 지금은 있는 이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자, 캐논 끼고 dragoon들 예, 뒤로 무빙을 해가면서
4기?
네.
Dark Templar로 지금 정리하면 되죠. 예.
예.
dragoon이 꽤 있습니다.
이게 언덕 lurker라서 잘 안 잡히죠?
네.
아, 그리고 High Templar가 스톰이 없어서 결국 여기서 소모전이
예.
아, 이게
아, 소모전이 이루어지면 저글링이 뚫려요.
예, 저그의 그 병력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세 방향이다 보니까 templar의 배치가 너무 안 좋았었고,
네. 그렇죠. 구멍 나면은 물밀듯이 병력이 들어옵니다.
네.
예, 고작 그 정도의 병력에 잡힐 만한, 뭐 낭비할 만한 그런 high templar 품이 아니었거든요.
네.
아, 또 입구 쪽에다가 다리 좁혀놓는 에그, 그 다음에 lurker 하나가 프리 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그센스 못 때려요.
양쪽을 지금은 막아야 되는데 아카는 터졌고요.
예, 자, 구멍이 뚫린 상태에서 이런 가스 유닛들을 지속적으로 잡아주는 것이 저그에게 있어서 정말 기쁜 일입니다,
네.
네.
지금으로선.
들어오는 공격을 다 막아내야 되는데 이 저글링의 효율도 무시 못하죠.
네. 예, 막으려면은 지금 동시에 이런 식으로 양쪽을 여러 군데를 흔드는 방향은 좋거든요. 그렇다면은 저 견제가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저 미네랄 확장 기지가 깨지지 말아야 됩니다. 상대가 견제를 지금 수비하느라 약간 공격에 집중 못하고 있을 때 스톰으로 정리하고, 자, dark templar가 본진 안쪽에서 다 썰었죠 지금.
네. 야, 여기 대박.
<laughs> 예,
자, 본진 안쪽에서
14K.
꼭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건물 spawning pool, spawning pool, spawning pool을 썰어야죠.
여기. 저글링 못 나오게.
이쪽은 막았어요. 이쪽은 막았어요.
네, spawning pool.
자, spire, spawning pool 두 개 다 썰고 defiler 마두까지 썰면서 위쪽을 막는다.
예, 두 개, 두 개, 꿀. 그렇죠. 테크 무너뜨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주력편에 못 뽑아요.
예.
먹어도 못 뽑습니다. 돈 많아도 못 뽑아요.
그러면 먹어도 못 뽑아요. 먹어도 못 뽑아요.
예.
예, 야, 이게 저그로서는 주력 병력을 괴멸시켰고 이제 병력을 쭉 뽑아가지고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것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신경 쓸 곳이 하나 생겼다는 것. 이거 저 지역 복구할까 뭐 할까 이런저런 그 복잡한 생각을 만들어 놓으면서 한 단계 일단 버텼네요.
네.
다시 한번 이 가스 유닛들 자 모아야 되는 김택용 선수고요.
네. Spire를 깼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견제를 지금 수비를 해가면서 견제에 조금 더 힘을 싣겠다라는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견제를 떠나기 위해서는 어쨌든 자신의 멀티가 털리지 않는 한도 내에서 지금은 견제를 떠나야 되는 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psionic storm의 적중률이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예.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번 타이밍에서 멀티 한 군데라도 이 두 군데를 못 다 지키면은 그 이후에 김택용이 견제를 갔을 때 김정우가 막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자,
네.
예.
12시 양동
양동작전이죠. 두 군데 방향으로
예.
작전입니다.
들어옵니다. 한 번 들어가죠.
그래서 지금 멀티 한 군데를 확실히 밀어야겠다라는 생각이에요.
네, 12시 미나요. 12시. 한 방.
예.
또, 또, 또.
이게 다크로 시간을 끌긴 했는데 templar의 숫자가 부족한 상태에서 양쪽에서 쳐들어오다 보니까
아, 네, 아.
아, 머리 위로 뿌리고 있어요.
아, 예.
자, 스톰은 조금 많았었기 때문에 위쪽은 지금 정리했는데 중요한 건 가스 멀티거든요.
문제 12시.
저거 내주면 사실상 패배죠.
아, GG.
취재 김정우 선수 물량으로 극복합니다. 김택용 선수의 입구 쪽 가장 중요한 12시 확장기를 박살내면서 1세트 경기를 따내네요.